자, 오늘 그래서 1,000원짜리 요리 1,500원인가요?
아, 1,500원이요?
예.
일단 계산하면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계산하면서. 뭐 항상 알지만 재료 산 가격이 1,000원 아니에요.
아, 그쵸.
그 지금 코스트로 계산하는 거예요.
코스로 계산했을 때. 예.
한 접시의 코스트로 계산하면 아까 우리가 이제 두부가 들어갈 거니까 590원 하면 되고,
예. 아, 590원. 오케이, 590원. 두부 하나 다 쓸 거니까 590원.
한우 감치미 내가 이거 그때 1,800원 샀거든요.
예.
근데 1,800원 10개가 들어있어요. 10개에서 난 여기에서 3분의 1 쓸 겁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3분의 1 쓸 거니까 180원에서 3분의 1 하면 60원, 60원 하시면 되고, 참기름 진짜 한 두세 방울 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60원. 오케이, 60원 플러스 참기름 <laughs> 세 방울.
두세 방울 쓸 거니까 한 10원 해주세요.
예. 아, 오케이, 10원.
후추 두 번 털 겁니다. <laughs> 후추 두 번 털 거니까 이것도 한 이거 아니 20원 해줘야 돼요.
<laughs> 예. 이거 10원, 10원? 20원? 오케이, 20원, 20원. 후추 두 번 털기 20원.
20원. 후추가 좀 비싸요.
예, 아, 후추 비싸구나.
후추 비싸요. 거기에 이제
아, 나 후추 좋아하는데.
예, 예.
대파 한 뿌리, 이제 대파를 쓸 건데 대파 한 뿌리 이거 한 단에 3,000원이에요.
예, 예. 한 단에 3,000원.
근데 그 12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예, 12개 3,000원.
12개 3,000원인데 이제 거기서 아까 말했지만 이쪽 딱 쓸 거 쓸게요.
예.
쓰고 요 앞에 조금 쓸 거예요.
250원에서 지금 이거 하나에 250원이거든요?
예.
그럼 100원 정도?
아, 100원 합시다.
오케이, 100원.
100원 합시다. 지금
와, 아니 근데 이거 100원이라니까 되게 비싸 보이네.
예.
<laughs>
그리고 생강 1kg에 지금 내가 7,800원 샀거든요.
예.
근데 이게 1kg 30분의 1이니까 7,000원 30 나눠봐.
30원?
20원.
20원?
20원.
오케이, 플러스 20원.
대충 20원. 두반장 이거 하나에 3,600원입니다.
3,600원.
3,600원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거 20분의 1 쓸 것 같아요. 네, 20분의 1 쓸 것 같아요.
20분의 1. 좀 많이 쓰네요, 그래도.
네, 생각보다 많이 써요.
예.
왜냐면 오늘 알파이자 오메가예요.
아, 알파이자 오메가.
<laughs> 알파이자 오메가 120원.
120원?
120원. 딱 120원. 거기에 우리 고추기름.
고추기름.
어, 너무 중요해, 고추기름.
고추기름 이거 2,000원입니다. 2,000원에서
아, 좀 매콤하게 해달라는데 좀.
어, 나 제발 매콤하게.
아, 매콤하게요?
예.
예, 제발.
그러면 180원어치 쓰겠습니다.
Flex. 오케이, 180원어치 flex.
아, 그럼 1,100원.
야, 1,100원.
해장해야지,
예.
아, 됐습니다.
해장해야지.
아, 그럼 1,100원짜리 요리인가요, 그럼 오늘?
네, 1,100원짜리 요리입니다.
어.
아, 400원 어떻게 채우지?
400원이요?
예.
그러면 고추기름 좀 더 넣고.
예.
<laughs> 아, 잠깐만, 좀 더 맛있게 하라고요? 그러면 얘 절반을 넣고
좀 더 맛있게.
어.
아,
굴소스가 있습니다.
어우, 굴소스.
굴소스 인정이지.
예, 굴소스 대충 이거 한 200원어치 넣는다고 생각해요.
예. 오, 200원어치?
아, 1,300원.
1,300원?
아, 1,300.
200원 남았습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마파두부가 그게 있어요.
응.
우리 요리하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마파두부를 잘 안 시켜 먹어요.
어. 아, 코스가 싸니까.
코스가 너무 싼데 가격은 한 14,000원, 12,000원 받아.
어. 그니까. 아, 요리사에 그게 더 많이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갖고
음.
능력이.
그렇죠.
응.
인건비인가, 그러면? 100원.
근데 사실 여기에서 이제 사실 코스트 확 늘리는 방법 하나 있어요.
응. 뭔데?
그냥 밥을 하나 갖고 오면 돼요.
아.
아, 그러네.
원래 마파두부만 먹는 경우는 없거든요. 중국에서도 마파두부를 시키면은 밥이랑 먹는다.
어.
어. 그러면은 밥 두 개에 고기 하면 딱 3,000원 될 것 같은데?
바나나에 지금 한 1,100원 할 거거든.
근데 다진 고기 좀 600원씩 넣으면.
그럼 딱 되긴 하지.
그럼 사올까요, 그러면?
그럼 사오자.
어.
뭐 되지.
아니, 이거 시킬까, 그냥?
시켜.
쫀득.
아, 일단 오늘 마파두부를 할 건데요.
예, 예.
마파두부는 사실 향채, 라고 말하죠.
예.
파나 생강, 그냥 마늘 같은 게 좀 들어가고 그냥 그 향으로 낸 기름에 그냥 두부를 볶아 먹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리고 매운맛과 맛은 두반장하고 이런 조미료 이런 거 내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 밖에서 마파두부 좀 비싸게 주고 사드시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예.
근데 사실 오늘 보면 그냥 집에서도 해먹어도 된다.
예.
일단 설거지거리를 줄이기 위해 그냥 여기다 그냥 바로 넣을 거예요.
예. 예. 아, 바로 요리가 쉽나요?
아, 바로 넣을 거예요. 아, 쉬워요. 너무 쉬워요.
어, 그래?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그래도 나도 이해가 안 가는 요리 중에 하나예요.
어, 그냥 이미지가 비싸서.
그냥 요리로 하면은 사실 코스트 3,000원짜리면 한 10,000원은 받아야 돼.
예. 음.
근데 한 더 줄일 수도 있거든. 왜냐면 우리는 더 싸게 받아오니까.
어, 예. 예, 예.
근데 요건 왜 이게 칼이 다 붙냐?
이 자석.
오, 신기하다. 아씨. <laughs> 아이씨.
<laughs> 아니, 도마를 딴 걸로 들고 오세요, 형님.
중력 200배.
잠깐만, 아니. 어씨.
너무 빡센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음.
오, 나 자석도 처음 봤어.
예.
근데 확실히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
예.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 위험하진 않죠. 예.
이런 식으로. 왜냐면 지금 딱 이랬을 때 자석 때문에 칼이 확, 짝 붙어.
예. 어. 착 붙어?
붙고 이렇게 당기고 하면 돼.
예, 예. 땡기고. 어, 그러네. 붙어버리니까.
나쁘지 않은데?
어, 좋은데요?
어린이들 하기 되게 좋긴 한데.
예.
그리고 생강도 그냥 잘게 썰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썰면 됩니다.
와, 칼질 진짜 잘하신다. 아니, 요리하는 거 처음 봤으니까.
아, 그치, 그치.
처음 봤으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요거 할 때마다 한 번씩 긁히는데?
그니까 아니, 형 발작 버튼이잖아, 그거.
아, 요거 할 때.
왜, 왜, 왜?
<laughs>
칼질 잘하신다, 발작 버튼.
아, 그래?
어.
아, 고매, 고매.
내가 요리를 몇 년을 했을 것 같아요?
10년.
예, 10년을 했거든요.
어.
이거를 10년을 했는데 칼질 잘한다?
아니, 이게 뭐야.
살짝 롤하는 사람한테 야, 미니언 잘 먹는다 이런 느낌.
그러게만.
사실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죠.
그렇지.
오.
두부 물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얘는 물 뺄 필요가 없어요.
어, 그래요? 왜요? 네.
왜냐면 얘는 연두부라 애초에 애가 물이 많아요.
아, 연두부구나. 어, 연두부로 마파두부예요?
원래 이게 정통은 연두부입니다.
네. 아, 진짜요?
예, 정통은 연두부.
아, 그래 흐물흐물하잖아요.
그래서 연두부로 마파두부를 합니다.
오, 연두부로예요? 오, 신기하다.
연두부.
전통은 연두부예요?
예, 원래. 그러니까 원래 중국 두부가, 그러니까 중국 두부 딱딱한 두부가 있고 약간 연한 두부가 있는데 이거보다 원래 조금 더 딱딱해.
어. 네. 네. 어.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의 그 질감을 가진 두부가 없으니까
네. 네.
어.
연두부를 대신 쓰는 거예요.
아, 어, 근데 이런 모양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나와. 여기 따면 연두부 딸 때 그냥 까면은 저게 안 나오거든.
네. 네. 네.
근데 요거를
응.
어. 어, 어,
어, 오.
그렇게 해서
어,
예.
얘 하나 다 쓸 거잖아.
예.
이렇게 해서 반을 자른 다음에
반 자르고.
오, 오.
아, 코스를 이거 하면서 쓸까요? 잠깐만, 일단은 얘가 590원? 그 다음에 생강 20원.
생강? 20원.
대파가 얼마였죠? 대파?
근데 아까 하지 않았어?
대파 120원. 그냥 일단은 730원까지 썼습니다.
오.
오.
이제 뭐 할 게 없어요.
네.
이제 볶기만 하면 돼요.
끝이에요? 저거 볶기만 하면 돼요?
예.
어.
그래서 말했잖아. 요리 땅 하면 금방 끝난다고.
예.
요거 요리가 오늘 좀 단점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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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가 제일 싫어하는 요리예요. 그러니까 약간 매운 요리.
매워요? 아.
너 매운 거 싫어해?
오, 고추기름.
어.
고추기름 이거 얼마나 치였죠, 이거? 200원?
아까 200원 정도? 뭐 그 정도였어. 그냥 이대로 냅두세요.
예. 아, 근데 너 이거 옆에서 안 봤지? 눈이 개매워.
눈이 맵다고?
어, 고추기름 이거 이제 불 올라오면 엄청 매워.
어.
응.
아, 정말?
어. 와, 맛있는 냄새.
벌써.
어, 벌써.
어, 냄새 미쳤다, 진짜.
그니까. 와.
냄새 미친 거 아니야?
고추기름에 팔아가지고 흑색 음식이다.
근데 마파두부 왜 원래 돼지고기 많이 안 들어가.
예. 아, 그래요? 이거밖에 안 들어가요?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
이게 얼마 정도?
요거 아까 거의 200원 정도밖에 안 되지.
아, 200원, 오케이, 200원, 200원어치.
아까 4,000원에 샀잖아 이거.
예, 예. 아니, 이거밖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
어.
그리고 이제 냉동된 게 들어갔잖아. 그럼 장점이 뭐냐면 얘가 기름 온도가 내려가면서 향을 좀 더 뺄 수 있지.
예, 예. 아, 천천히, 천천히 뜨거워지니까 파의 향을 좀 더 빼는 거구나.
파 생강 향을 좀 더 빼는 느낌으로.
예, 예. 예, 예.
마파두부가 집에서 하기 좋아. 왜냐면 불이 그렇게 안 세도 돼갖고.
그래 보여요.
그러네.
약간 좀 넣고.
굴소스 얼마죠?
80원?
80원. 기름지고 안 좋지.
아니야.
얼마 정도야 이거?
이건 한 200원 정도?
오케이, 200원. 그 다음에 밥 1100원.
요게서 팁! 두반장을 쓸 때 두반장을 그냥 넣게 되면 두반장 희한한 그 콩 약간 된장 맛이 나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기름에 볶잖아요. 이렇게 기름에 볶으면 그 안 좋은 맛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두반장은 좀 맛있게 쓰려면 엔간하면 기름에 한번 볶아서 쓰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후추.
아우, 야무져.
두반장 꼭 있어야 되냐 물으시는데요?
네, 두반장 꼭 있어야 돼요. 마파두부는 두반장으로 하는 겁니다.
우와.
두부를 빨리 넣네요.
네. 원래 데쳐서 넣어야 되는데 여기는 데치기가 좀 쉽지가 않으니까 그냥 넣고 물.
예. 오. 생강 대신 마늘은 안 되죠.
물? 물?
예.
제발! 와, 나 이거 나 반짝반짝하고 또 놀랐네.
<laughs>
제발 중식할 때 내가 중식을 하고 싶어. 그럼 좀 생강 좀 사세요 제발. 냉동 생강 조그맣게 다이스로 된 거 팔아 그냥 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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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튀겼어?
어, 튀었어.
이제 이게 마지막으로 조금 있다가 참기름만 뿌리면 이제 끝이야.
그러면 1,300원짜리 요리로 하죠.
그래?
인당 1,300원.
그래?
참기름 70원 정도 넣을 거죠, 그쵸? 그러면 딱 2,600원 됐다. 1,300원. 인당 1,400원짜리 요리.
아, 좋다 좋다.
좋았다. 이게 쫄아야 되는 거죠, 되려면.
조금 것보다 한번 이제 확 익혀서 얘가 두부가 그 지금 소금기가 들어갔잖아.
네네.
소금기가 들어갔으니까 얘가 이제 한번 단단해져야 돼.
기장했네.
아, 단단해져야 돼.
두부 놔두면 단단해져요, 알아서 연두부가?
예, 왜 조금 단단해져.
와, 그래요?
그 지금 먹으면, 지금 퍼먹으면 순두부 되거든?
어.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좀 냅두면
어.
네.
이제 지가 단단해지지. 소금기가 있으니까 수분이 빠질 거 아니야.
네.
절반만 쓴다고 하셨죠?
예, 딱 절반.
절반.
이거 다 안.
역시.
진짜 정성은 전분물 살짝 부어야 되나요?
예, 전분물 원래 넣어야 돼요.
아, 맞아.
그럼 넣으면 안 돼요?
맞아, 맞아.
약간 그 순두부에서 약간 이제 두부 같은 느낌이 이제 좀 되는 거야.
아, 순두부에서 두부 같은 느낌? 근데 이제 그냥 두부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두부로 해도 돼. 상관없어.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좀 너무 단단한 급식 마파두부 느낌이 좀 나는 거지.
그냥 두부로 하면은 그 급식 마파두부 되는구나. <laughs> 오!
아, 급식 마파. 어, 그니까. 아, 그니까.
전분물 부으니까 바로 나오네.
그니까, 그니까. 나 계속 보고 있었어.
간단한데 진짜 맛있겠다. 그 맛있는 느낌이 확 나요, 진짜.
아, 엄마.
와!
엄마, 나 좀 힘들다. 어.
와.
우와!
아, 비주얼 미쳤다. 오, 너무 맛있겠다.
와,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맛있겠다.
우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자, 됐습니다.
우와! 아니, 요거 안 덮어도 돼요?
두부랑 잘 섞어서 드시면 돼요.
아, 이거 밥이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오, 요것만.
아, 나 두부부터 먹어.
두부만, 두부만. 매울 것 같은데 어때요? 죽여요?
나이스.
오, 속세일 맛.
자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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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
근데 얘한테 먹기 좀 매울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오늘 생각보다 매운 재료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
생강이 되게 히트다. 생강 맛이 딱 먹으면서 매운맛 중에 생강 맛이 확 돌면서 되게 상쾌해요, 맛이. 뭐 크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밥이랑.
술을 많이 좋아하시는군요.
너무 많이 좋아해요. 저는 술이랑 좀 싸워야 될 필요가 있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형 미쳤어요?
왜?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지. 게다가 나 오늘 간도 봤어.
와.
와, 진짜 맛있다. 약간 그 맛도 좀 난데? 만두피?
응.
그치? 만두피.
두부가 연두부여가지고.
아, 그 식감이 그래갖고 아까 말했잖아. 수분을 좀 뺀 거야. 약간 육수처럼 되는 것도 있어. 그래서 고소해. 맛있어.
진짜 고소하고. 근데 이게 여기 있는 그 소스가 <laughs> 미친놈인데요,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 생강 써야 돼요.
아, 진짜 생강 안 쓰고 마늘 썼으면 이 맛 안 났어. 절대 안 나, 진짜.
마늘 쓰면 이제 급식 마파두부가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쫀득. 용형님 거의 1300원짜리 요리하기.
예.
용형님 뭐 항상 치트키여서 좋은 하루 되시고.
바이바이.